매년 2월이 되면은 사순절이라는 말을 자주 듣게 됩니다. 기독교 방송을 통해서든지 혹은 기독교 신문을 통해서든지 또 교회 주보를 통해서 또 오늘 장로님 기도 중에도 사순절이라고 언급을 하셨는데 매년 이맘때가 되면은 그 사순절이라는 말을 많이 듣게 됩니다. 이 사순절이라는 것은 무슨 뜻인가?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신 것을 기념하는 절기를 사순절이라고 그러는데요. 그 기간이 40일이라고 그래서 40일에 우리나라 말 사순, 그래서 사순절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그러면 왜 기간이 40일인가? 성경에 보면은 고난과 관련된 기간을 보면은 이 40과 관련된 사건이 참 많습니다. 노아의 홍수에 비가 내렸던 기간이 40일간 끊임없이 내렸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가지고 광야 생활하는데 몇 년을 광야 생활을 지냅니까? 40년 광야 생활을 지냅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으러 올라갔는데 며칠간을 금식 기도합니까? 역시 40일을 금식 기도했습니다. 또 우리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광야에서 기도를 하셨는데 며칠간 금식 기도하셨습니까? 역시 40일간 금식 기도를 하셨습니다. 여기에서 40일이라는 기간이 나오게 된 겁니다. 그러면 사순절 기간을 어떻게 정하는가? 사실은 매년 그 일자가 다릅니다. 왜냐하면 사순절의 첫날 계산을 부활절 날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상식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부활절은 매년 음력으로 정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됩니다. 참 신기하죠. 음력은 우리나라만 사용하는 줄 알았더니 서양에서도 음력을 사용하고 있다니 참 재미있는 일입니다. 부활절은 매년 춘분이 지난 음력으로 보름이 지난 첫 주일을 부활절로 매년 정합니다. 그래서 부활절도 매년 날짜가 다른 겁니다. 그런데 이 사순절 역시 이 부활절부터 시작해서 거꾸로 주일을 제외한 40일간의 기간을 사순절이라고 그렇게 정하고, 금년 같으면은 부활절이 3월 31일인데 지난 수요일 날부터 이미 40일이 이제 시작이 되는 것이죠. 이때부터 사순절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사순절은 어떻게 지내는가? 나를 위하여 고난받으신 우리 예수님을 묵상하면서 또한 나를 구원해 주신 우리 예수님에 대한 감사의 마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사순절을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이 사순절을 시작하는 첫 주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순절 첫 번째 주일날 이사야서 52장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고난과 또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구약 성경에는 예수님의 고난에 대한 기록이 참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 이사야서에 가장 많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사야서를 기록한 사람은 이사야 선지자인데, 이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 오시기 전 약 700년 전의 사람입니다. 예수님 오시기 전 700년 전에 벌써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 받으심과 우리가 구원 얻게 될 것에 대해서 예언을 해 놓았으니 참 놀라운 일이죠. 그런데 이 시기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불행했던 시기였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는가 하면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하기 30년 전에, 그때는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분열되어 있었던 때였는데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참 얼마나 불행한 일인지 모릅니다. 게다가 남유다 역시 이사야 선지자가 죽고 난 30년 후에 역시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고 맙니다. 그러니까 남북이 다 멸망을 당하게 되었던 그 역사, 가장 비참하고 가장 불행했던 그 역사의 정점에 이 이사야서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사야서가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로 인하여 바빌론에 잡혀갔지만 그러나 그 후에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실 거라는 말씀이 이 이사야서에 기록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사야서는 복음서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실제로 나중에 잡혀간 지 70년 후에 에스라와 느헤미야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게 되고 회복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이사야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주 복된 복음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사야서는 66장까지 되어 있는데 이 이사야서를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면 1장에서 39장까지는 이스라엘 민족의 죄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이 기록되어 있고 40장부터 66장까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하시고 구원해 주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심판과 구원, 이것이 이사야서의 아주 핵심 키워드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구원, 오늘 읽은 말씀은 52장에 나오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구원해 주시는지에 대한 복음이 기록되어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제 사순절을 보내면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고난 당하심과 그리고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에 우리 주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속에 다시 한 번 더 감동을 주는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첫째로 사순절을 우리가 알아야 할 말씀이 무엇인가? 첫째는 예수님이 죄인된 우리를 거룩하게 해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읽은 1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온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네 힘을 낼지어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여 네 아름다운 옷을 입을지어다. 이제부터 할례받지 아니한 자와 부정한 자가 다시는 네게로 돌아옴이 없을 것임이라 그랬습니다. 여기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여 그랬습니다. 네 아름다운 옷을 입을지어다. 이 예루살렘 성이 예전에 바벨론 군사들에 의해서 불타고 파괴되었지만은 그러나 다시 다시 아름답게 재건될 것이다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이 예언은 나중에 느헤미야의 때에 그대로 성취가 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은 누구를 가리키는 말인가? 이것은 그 당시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리키는 말이고, 오늘날은 구원받은 우리 하나님의 택한 백성인 우리들을 가리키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 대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전에는 죄로 인하여 더러운 옷을 입고 다녔지만 이제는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셔서 아름다운 옷을 입게 해 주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기 아름다운 옷이라는 것은 거룩한 옷을 말하는데 다른 말로 하면 성도라는 뜻입니다. 거룩한 성도. 우리가 전에는 죄인이었지만은 이제는 우리가 거룩한 성도가 된 것입니다. 아멘. 성도가 되었다는 말은 무슨 뜻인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뜻이고, 구원받았다는 뜻이고, 천국에서 영생을 누릴 사람이 되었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성도라는 호칭이 얼마나 우리에게 귀하고 귀한 호칭인지 모릅니다. 다른 어떤 이름보다도 이 성도라는 이름이 우리에게는 너무나 귀한 이름인 겁니다.
저희 어머니 산소가 예전에 김해에 이렇게 공원 묘지에 이렇게 있었더랬습니다. 나중에는 이제 그 개장을 해가지고 어머니 산소를 없애고 화장을 해서 이제 다른 데 했습니다만, 저희 어머니 산소가 있었을 때에 제가 어머니 산소에 이렇게 갈 때마다 거기 공원 묘니까 많은 묘들이 이렇게 주변에 있었습니다. 그 어머니 묘를 지나가다 보면 양쪽에 여러 묘들이 있는데 거기 묘비가 있어요. 그 묘비를 이렇게 보면서 가는데 드문드문 그 묘비에 어떤 묘비가 있는가 하면은 성도 누구누구 지묘, 이런 묘비를 이렇게 보게 됩니다. 성도 누구누구 지묘. 예수 믿는 사람의 묘구나 하는 것을 금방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그 묘비를 보면서 느끼는 마음이, 지금은 이 산소에 묻혀 있지만은 그러나 주님이 다시 재림하실 때에 이 산소가 열려서 우리 주님과 함께 영원한 천국에서 영생을 누린다는 것을 생각하니 그 묘가 측은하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소망스럽게 보이는 거예요. 이 성도의 묘가 측은하고 불행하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 재림하실 때에 함께 부활하여서 영생을 누릴 사람의 묘라고 생각하니까 그 묘가 아주 소망스러운 묘로 그렇게 보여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귀한 이름은 이 성도라는 이름입니다. 저도 목사라는 호칭보다 이 성도라는 이름이 더 좋아합니다. 목사는 직분에 관한 호칭이고 그 다음에 천국 가면 아무 소용없는 호칭입니다. 그런데 이 성도는 구원받은 자의 이름이고 천국에서도 영원히 부르게 되는 호칭이기 때문에 이 성도라는 이 이름이 얼마나 귀한 이름인지 모릅니다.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이름이 바로 이 성도라는 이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전에는 죄인이었지만은 이제는 거룩한 성도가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신약 성경은 우리의 신분에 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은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그래서 우리를 거룩한 나라, 성도라고 그렇게 호칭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인된 우리들이 이제는 거룩한 나라의 백성, 즉 성도가 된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고 복된 소식인지 모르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거룩한 성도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죄인된 우리가 어떻게 해서 거룩한 성도가 되었는가? 저절로 된 건가? 그건 아닙니다. 어쩌다 우연히 그렇게 됐는가? 그것도 아닙니다. 그러면 내가 착해서 그렇게 됐는가? 그것도 아닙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서 거룩한 성도가 되었는가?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0장 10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그랬습니다. 저절로 된 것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목숨을 바침으로 인하여 우리 대신 그 죄값을 치르시고 못 박혀 돌아가셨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한 성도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저절로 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 십자가의 죽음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한 성도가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순절을 보내면서 예수님의 이런 크신 사랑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간암에 걸려 죽게 되는데 누가 이식 수술을 안 해주면은 얼마 이제 살지 못하는 그런 위급한 가운데에 있었는데, 아니 누가 간을 이식해 주어서 내가 살게 되었다면 여러분, 우리가 그 사람의 은혜를 어떻게 잊을 수 있겠습니까? 결코 잊을 수 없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죄로 인하여 멸망받을 수밖에 없었는데 우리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의 고난을 지시고 돌아가심으로 인하여 우리를 구원해 주셨으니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의 이 크신 은혜와 사랑을 잊을 수가 있겠습니까? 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예수님의 이 크신 사랑을 잊을 수가 없는 겁니다. 한 번 더 따라합시다. 예수님의 사랑을 잊지 맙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순절을 보내면서 예수님으로 인하여 죄인된 우리가 거룩한 성도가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을 잊지 않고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사순절에 우리가 알아야 할 말씀이 무엇인가? 그것은 예수님이 우리를 죄에서 자유하게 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갈 때에 그들이 그냥 끌려갔겠습니까? 목에 줄에 매여 가지고 잡혀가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목에 줄이 매였다는 것은 그건 자유가 없다는 겁니다. 노예라는 것입니다. 종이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비참하게 끌려갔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내 목에 줄이 풀리면서 자유하게 될 것이라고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을 했습니다. 2절 말씀에 그렇게 예언의 말씀이 나옵니다. 2절 보면은 너는 티끌을 털어버릴지어다, 예루살렘이여 일어나 앉을지어다, 사로잡힌 딸 시온이여 네 목의 줄을 스스로 풀지어다 그랬습니다. 이제는 목에 밧줄이 풀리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대로 나중에 페르시아 왕 고레스가 왕이 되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기 땅으로 돌아가도록 허락을 해 주었습니다. 그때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백성들을 이끌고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대로 성취가 되었습니다. 여기 딸 시온은 누구를 말하는가? 딸 시온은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하고 오늘날은 우리들을 가리키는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 목에 줄이 풀린다는 것은 우리가 전에는 죄의 종이 되어서 죄에 매여 살고 있지만 그러나 이제는 죄의 종에서 자유하게 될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전에 죄의 종이 되어서 죄에 매여서 온갖 죄를 지으면서 살았더랬습니다. 거짓말을 하고 음행의 죄를 짓고 남을 미워하고 속이고 우상을 숭배하고 내 탐욕대로 살았습니다. 방탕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죄의 삯은 사망이라 그랬습니다. 어떤 죄를 지었든지 간에 그 죄에 대한 대가를 받아야 되는데 그 대가가 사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죄로 인하여 멸망의 길로 걸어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우리 죄로 인하여 지옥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우리가 그런 죄에서 자유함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해서 종에서 자유함을 얻게 되는가? 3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값없이 풀렸으니 돈 없이 속량되리라. 저기 속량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속량되리라. 속량이라는 말은 노예가 있었던 그 시절, 노예는 하나의 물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얼마든지 사고 팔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노예를 살려면은 돈을 줘야 됩니다. 돈 없이는 절대로 노예를 살 수가 없습니다. 그때 주는 그 돈을 속량이라고 합니다. 돈을 주고 그 노예를 풀어주는 것, 그걸 속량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의 종으로 있을 때는 우리 스스로는 절대로 자유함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가 값을 주고 우리를 자유하게 해 주어야만 우리가 자유할 수가 있는데, 누가 그러면 우리를 위해서 그 값을 지불하였는가? 바로 예수님이 그 값을 지불해 주셨다는 겁니다. 얼마의 값을 주고 지불해 주셨는가? 자신의 목숨을 준 겁니다. 자신의 목숨을 준 겁니다. 예수님이 자신의 목숨을 속량으로 지불하시고 우리를 죄의 종에서 자유하게 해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다시는 죄의 종이 되지 않고 죄에서 자유의 몸이 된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 1절에서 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니라 그랬습니다. 더 이상도 우리가 정죄함을 받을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인하여 우리는 죄에 매여 있지 않고 죄의 종에서 자유함을 얻게 된 것입니다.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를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왜요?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하여 값을 다 치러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에서 자유함을 얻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갈라디아서 5장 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주님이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가운데 죄로 인해서 죄책감을 느끼고 있다면 여러분 그 죄책감을 느낄 필요가 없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다 보혈로 용서를 받았습니다. 우리가 회개하기만 하면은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십니다. 우리가 멸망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다시는 우리가 멸망의 길로 갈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지옥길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누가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아니면 누가 우리를 사랑하겠습니까? 내 아내도 나를 사랑하지 않고 남편도 나를 사랑하지 않는데 여러분, 누가 나를 사랑하겠습니까? 예수님 아니고서는 누가 우리를 사랑하겠습니까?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읽었던 책 중에 나오는 한 예화가 생각이 났습니다. 어느 마을에 인형을 아주 좋아하는 어린 소녀 아이가 있었습니다. 인형을 무척이나 좋아했더랬습니다. 어느 날 옆집에 사는 아저씨가 자기 집에 놀러를 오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 아이가 그 아저씨에게 인형들을 가지고 나오면서 자랑을 하면서 인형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이 인형을 참 좋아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때 이 아저씨가 이 아이에게 묻습니다. 얘야, 이 인형 가운데 내가 제일 아끼고 좋아하는 인형이 어떤 인형이냐 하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이 아이가 금방 이야기를 하지 않고 말을 하지 않고 침묵을 하더니 용기를 내서 이야기를 합니다. 아저씨, 내가 좋아하는 인형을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절대로 웃으면 안 됩니다. 약속할 수 있겠어요? 그랬습니다. 글쎄요, 인형, 무슨 인형을 보여준다기에 뭐 약속까지 하느냐 마음속으로 그런 생각을 했지만, 그래도 아이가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그래, 내가 약속을 지키마 하니까 이 아이가 자기 방으로 들어가더니 인형 하나를 가지고 나오는 겁니다. 이 아저씨가 이 인형을 보고 깜짝 놀랍니다. 정말 볼품없는 인형이었습니다. 코는 납작해졌고, 그리고 팔과 다리는 허물허물해져가지고 하나는 떨어져 나가고, 그야말로 아주 볼품없는 그런 인형을 가지고 나와서 아저씨, 내가 이 인형을 제일 좋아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저씨가 물었습니다. 얘야, 이 많은 인형들이 있는데 왜 하필이면은 그 인형을 네가 제일 좋아하느냐 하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이 아이가 하는 말이, 아저씨, 이 인형은 내가 아니면은 좋아해 줄 사람이 없어요. 내가 아니면은 좋아해 줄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지 않으시면은 누가 우리를 사랑해 주겠습니까?
우리 자신을 돌아볼 때에 참 허물 많고 내세울 것도 없고 죄 많고 부족하고 그런 우리들인데 누가 우리를 사랑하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거요. 예수님이 아니면 누가 우리를 사랑해 주겠습니까? 나 같은 허물 많고 죄 많은 죄인을 누가 사랑해 주겠습니까? 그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의 고난을 지시고 돌아가셨단 말입니다. 여러분, 누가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겠습니까? 누가 우리를 위해서 고난을 지겠습니까? 우리는 아무 존재감이 없고 정말 허물 많고 내세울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이런 우리를 누가 우리를 위해서 죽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이런 우리들을 위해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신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순절 기간에 우리는 이런 주님의 크신 사랑에 감사하면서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주님의 사랑에 감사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에 우리들은 죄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묵상하고 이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며 살아가십시다. 성도가 된 우리들이 성도답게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